요즘엔 노각 많이 나죠? 네, 노각 많이 나는 이 노각으로 상큼하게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노각을 먼저 손질 한번 해보고요. 껍질을 깨끗하게 오이 껍질하고 틀려서 노각 껍질은 질깁니다. 노각이 왜 노각이죠? 늙었어요. 늙었어. 늙어서 노각이라 그러죠. 오이 자체가 그냥 하면 시큼한 맛이 나요. 노각을 무칠 때 저희들이 식초를 넣고 무치죠. 자, 씨를 쑥 뽑아냅니다. 여름에 많이 하죠. 그냥 뚝뚝뚝 잘라서 찍어 먹기도 해요. 이것을 썰어서 절여야 돼요. 절이는데 오늘은 그렇게 많이 안 절이고 그냥 해보겠습니다. 노각을 썰 때 칼을 안쪽으로 비스듬히 넣으면 위로 안 넘어오는 것도 요령이죠. 자, 소금을 넣고 숨이 죽게 만들어 놓고 고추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둥근 재료니까 고추도 그냥 둥글게 한번 썰어 볼게요. 씨를 좀 빼고 할까요? 이렇게 해서 이 마늘은 간마늘을 냉동실에 조그맣게 얼려 놓은 거죠. 이렇게 썰어 놓으면 금방 녹습니다. 파도 이거는 잎 쪽보다는 요런 가운데 토막, 자, 요거를 약간 굵게, 흰대는 너무 흰대만 들어가니까 잘 안 씁니다, 노각에. 자, 요거는 푸른 쪽과 중간 대공. 자, 이렇게 넣고 부추는 한 1cm. 마침 또 부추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. 자, 물기를 꼭 짰습니다. 자, 설탕 좀 넣고요. 매실입니다. 매실청. 자, 상큼하게 하자고 매실청으로 부족해서 식초 좀 넣고요. 모양을 낼 때 통깨를 넣을까 하고 지금 제가 두 가지를 준비해 봤어요. 자, 오늘은 흑임자만 좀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여기에 준비해놨던 영양추, 파, 마늘, 고추. 노각을 씻은 것이 아니고 그대로 물기만 짰어요. 자, 간을 한번 보면 숨이 죽을 정도의 염도면 간이 한간할 거예요. 아주 맛있어요. 소금 더 안 해도 될 것 같고 상큼하게 시원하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. 담아서 보관해 놓고, 이건 너무 오래 두지 마세요. 오래 두지 마시고 금방 먹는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